오늘 우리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 시편 96편 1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872쪽경에 있는 시편 96편 1에서 5절까지의 말씀, 오늘 신년 감사주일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 노래하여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백성들 가운데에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가운데 선포할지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지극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들보다 경외할 것이며 만국의 모든 신들은 우상들이지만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음이로다. 아멘. 새해 첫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정확하게 2023년의 새해 첫날에 우리가 교회에 함께 모여 또는 각자의 처소에서 온라인으로 신년 감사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중입니다. 달력을 살펴보니 놀랍게도 올해 마지막 12월 31일도 주일이더라고요. 우리 믿는 이들에게 새해 첫날과 마지막 날이 주일이다라는 사실은 여러모로 우리에게 뜻깊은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올 2023년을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드림으로써 새해 시작을 힘차게 시작합니다. 또한 2023년 12월 31일 우리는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리면서 365일의 지나온 날들을 되돌아보며 또 다른 새해인 2024년을 준비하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주일로 시작하여 주일로 마치는 올 한 해인 만큼 하나님께서 더욱더 저와 여러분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며 가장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실 것임을 의심치 않기에 저는 신실하신 하나님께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 올 한 해도 더욱더 간절함으로 하나님께 기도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또한 우리 성도님들께서 늘 그러하셨듯이 2023년 계묘년이라 하더라고요. 올해에도 성도님들께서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사모하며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올 한 해가 되기를 목사인 저는 바라고 소망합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어느 때든지 우리 성도님들과 저, 우리 서북교회 가족들 모두가 2023년에는 작년보다 더 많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경배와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기를 이 아침 다짐해 봅니다. 이러한 다짐이 오늘 시편 96편을 쓴 사람의 그 1절의 고백에도 나와 있습니다. 우리 1절을 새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새 노래로 주님께 노래하여라. 온 땅아 주님께 노래하여라. 아멘. 여기서 새 노래는 무엇일까요? 새로운 노래이겠지요. 지금까지 한 번도 불러본 적 없는 노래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아니, 이렇게 쉬운 문제를 우리에게 내놓다니 이 목사 당신 우리의 수준을 너무 얕잡아 보는 것 아니요 라고 생각하실 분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혹시라도 새해 첫날부터 언짢게 해드렸다면 사과드립니다. 그런데 제가 새 노래가 과연 무엇일까요? 라고 우리 성도님들께 그리고 저 자신에게 질문한 이유는 오늘부터 새롭게 시작하는 2023년 한 해 동안 저와 여러분 모두는 새로운 노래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으면 한다라는 바람 때문이었습니다. 내가 청년 시절 때에는, 내가 믿음이 한참 뜨거운 젊은 시절 때에는, 내가 예수님 막 믿었을 때에는, 내가 뭐뭐 할 때에는 과 같은 라떼 시절 때 불렀던 찬양은 물론이고 2023년도에는 우리가 새로운 찬양의 노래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으면 하는 바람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하여 제 바람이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찬송가 600여 곡 말고 새로운 곡을 불러보자는 이야기 아닙니다. 또는 여러분 지금 앞에 앉아 계신 자리 앞 보이는 그 은혜로운 찬양집 말고 새로운 찬양집을 구입해서 불러봅시다라는 제안을 드리고자 함도 아닙니다. 2023년 우리에게 귀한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매 순간마다 은혜와 힘, 용기와 지혜 보호하여 주심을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때마다 느낀 감사와 은혜의 순간들을 하나님 앞에 나와 고백하며 찬양하는 것이 2023년 우리가 부르게 될 새 노래의 가사요, 새 노래의 멜로디가 될 것입니다.
시편 96편을 쓴 시인은 왜 우리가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크게 두 가지로 밝혔습니다. 첫 번째, 여호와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4절과 5절을 새번역으로 다시 읽어봅니다. 시작. 주님은 위대하시니 그지없이 찬양 받으실 분이시다. 어떤 신들보다 더 두려워해야 할 분이시다. 만방의 모든 백성이 만든 신은 헛된 우상이지만 주님은 하늘을 지으신 분이시다. 아멘. 우리 성경책 첫 장 첫 구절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로 시작합니다. 성경 곳곳은 하나님께서 온 세상 만물을 그리고 우리 사람을 지으신 조물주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어떤 이들은 자기들이 손으로 만든 목상과 동상 앞에, 그 권력 앞에 자신들의 앞날을 보호해달라고 간청합니다. 그러나 오늘 시인은 그것들을 가리켜 헛된 우상이다라고 말합니다. 여호와가 이 세상 어떤 신들보다도 온 세상이 더 두려워할 분이신 이유는 여호와만이 이 모든 만물의 창조주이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시편을 쓴 사람이 새 노래로 하나님께 올려드려라 라고 두 번째 외친 이유는 여호와는 지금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 때에만 활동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다라는 것입니다. 2023년 새해를 맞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똑같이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시고 구원 허락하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믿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의미입니다. 죽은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또 내일 또 변함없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2절과 3절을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주님께 노래하며 그 이름에 영광을 돌려라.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하여라. 그의 영광을 만국에 알리고 그가 일으키신 기적을 만민에게 알려라. 아멘. 온 세상 만물의 창조자이신 하나님, 그리고 오늘 또 내일 또 영원토록 죽지 않고 살아계시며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가 예상하지도 못했던 복과 은혜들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내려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향한 이러한 고백과 믿음을 가지고서 올 2023년을 우리 시작하려고 합니다. 기쁠 때 또한 우리가 꿈꾸고 바랬던 일들이 성취되었을 때에 우리에게 힘 주시고 용기 주셨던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의 노래를 올려드려야겠습니다. 물론 때때로 찾아올지도 모를 인생의 파도 앞에 넉넉히 승리할 수 있는 마음과 지혜를 허락해 주실 것이며, 저와 여러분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다시금 힘을 내어 한 걸음 내딜 수 있도록 우리의 손을 꼭 잡아주실 하나님께 저와 여러분만의 새로운 노래와 새로운 찬양을 2023년 올려드려야 하겠습니다. 새해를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하였고 12월 30일 한 해의 마지막 날도 하나님의 은혜로 마무리할 2023년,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은혜가 더욱더 가득한 2023년 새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께 빕니다. 아멘.
TV CF, 라디오 CM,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1등 제품을 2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